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팔월 십이일 어, 목요일 아침 여덟 시가 아직 안 됐어요. 오늘은 조금 일찍 기상을 했고요. 음, 지금 태풍이 온다는 소식에 다들 마음이 분주하시죠? 저도 어젯밤에 여기 걸이대를 완전히 저는 다 철수를 했습니다. 걸이대까지 싹 다 들여놨어요. 근데 밤새 되게 조용히 비가 왔어요. 어, 아주 바람도 살랑살랑 적당히 그냥 시원하게 불어주고요. 음, 어제 밤보다 지금 바람이 이제 조금 더 부는 것 같기는 한데 아직 나뭇잎 많이 안 흔들리죠. 비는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가랑비처럼. 되게 시원해요. 어제 모처럼 에어컨을 끄고 잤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저희 여기 틈새 선반 요거는 제가 아직 안 들여놨어요. 얘도 이따가 봐서 바람이 엄청 많이 불면 들여놓을 예정이고요. 어, 여기 맨 위에 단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심하지 않으면 여기 이 나머지 아이들은 보니까 요 밑에 아이들은 제가 이 선반이 지금 여기 세로로 여기가 다 막혀 있어요. 여기가 지금 다 아크릴로 되어 있거든요. 막혀 있고 뒤에 네트망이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바람이 불어도 앞뒤로 넘어질 공간이 없어요. 얘네들이 앞으로도 넘어질 수가 없고 여기다 이렇게 방충망을 닫으면 여기 바로 방충망이 뒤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얘네들이 바람이 막 불어도 어떻게 이렇게 쓰러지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여기 위에 아이들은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요 아이들은 제가 맨 위에 단은 다 들여놓으려고 생각하고 있고, 어, 여기는 지금 이 아크릴 선반이 여기에 틈새에 딱 맞춰서 짠 거라 가지고 얘가 뭐 흔들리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세로로 다 막혀 있죠. 그래서 옆으로 떨어질 위험도 없고 앞으로 떨어질 위험이 없어요. 그래서 이 아크릴 선반은 어, 생각보다 바람이 심하지 않다면, 어, 요렇게 그대로 둬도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약간은 드는데, 음, 이따가 이제 조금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점심쯤 돼서가 바람이 제일 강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고, 밖에 걸이대는 저는 항상 해마다 그 태풍이 온다고 하면 아예 걸이대까지 다 철수를 해요. 그래야, 어, 밖에서 왔다 갔다 보시는 분들이, 어, 이렇게 봤을 때 밖에 뭐가 걸려 있으면 좀 신경이 쓰이실까봐, 어, 아, 대비를 잘 하는구나 이런 이미지를 이제 누가 볼지 안 볼지는 몰라. 이건 그냥 혼자 제 생각이죠. 제 생각에 그래도, 어, 이렇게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은 거를 보여드리는 게, 음, 남들 눈에도 이렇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지금 다 아예 드렸어요. 다 들여놓고 잤고요. 그래서 이렇게 베란다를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다 이렇게 막 들어와 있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요. 여기서 살짝 돌리면 이제 밖에 걸려있던 아이들이 들어와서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놔뒀거든요. 이렇게 쭉 이 아이들이 이렇게 밖에 있던 아이들이 여기에 있고요. 여기는 지금, 음, 베란다, 베란다 안방 앞이에요. 안방 앞에 낭, 앞에 걸이대에 걸려있던 아이들만 여기에 이렇게 쭉 모아놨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소형 걸이대에 있던 아이들이고, 여기가 그 옆에 있는 걸이대, 그리고 여기가 또 걸이대가 이제 이쪽에 세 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요 위에, 요 위에, 요 위에 조금 있는 아이들은 저쪽 거실 쪽에 있는, 어, 또 걸이대에서 하나, 하나 걸이대를 여기로 다 철수를 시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다 나르려니까 이제 이따가 얘가 다 지나고 나면은 제가 또 내놔야 되잖아요. 내놓을 때 또 들을, 음, 들어서 나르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어, 나머지 이제 걸이대 하나 아이들은 거실에, 거실 탁자 위에다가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음, 이걸 하나씩 나르면 이제 너무 힘드니까. 근데 저희 아이들이 이제 뭐 학원 가고 뭐 볼일 보러 나가고 남편도 이제 퇴근 전이고 이래서 제가 이제 어제 이거 막 혼자 막 날랐거든요. 근데 이걸 다시 내놓으려면 저는 이제 들여놓는 거는 금방 바구니 이용해서 쩍쩍쩍 들여놓는데, 보면 도로 내보낼 때 얘를 하나라도 더 이렇게 잘 내보내려면, 그리고 햇볕을 골고루 보려면 막 이렇게 키도 뒷부분에는 막 좀 키 큰 애를 둬야 되고 앞부분에는 키 좀 작은 애를 두는 게 좋고, 하나라도 더 내보내려면 막 틈 안 나게 하려고 막 되게 껴맞추잖아요. 제가 이제 막 테트리스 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어, 그렇게 내놔야 되니까 내놓을 때 이 들이는 것보다 시간이 더 걸려요. 그래가지고, 어, 내놓을 거 생각하니까 조금 이제 끔찍한 거예요. 들여놓는 거야 뭐 그냥 후다다닥 빨리빨리 바구니 막 넣어서 제가 여기다 갖다가 탁탁탁 놓으면 되는데, 다시 나갈 게 이제 조금, 음, 좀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항상 이제 나갈 때가 고민이에요. 이 누다는 이렇게 얼굴이 많이 탔는데도 불구하고 또 물이 제일 먼저 물이 들어와 주네요. 이렇게 들어와 있고, 또 이렇게 가까이서 들여다보니까, 오랜만에 또 들여다보니까 그새 또 하엽이 져가지고 하엽도 떼고 지금, 음, 앞에서 편안히 보니까 또 좋은 점도 있네요. 나쁜 점만 찾으면 저희가 스트레스 받잖아요. <laughs> 좋은 점을 찾다 보니까 가까이에서 아이들을 들여다볼 수 있어서 좋고, 음, 그리고 제가 어제 들여다 드리면서 또 한 가지, 제가 <laughs> 아이들이 만져보니까 되게 단단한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음, 휴가 가기 전에 칠월 말에, 음, 소나기를 맞췄죠. 소나기를 맞췄는데 지금 거의 이제 거의 열흘이죠. 여-, 딱 열흘이죠. 열흘이 됐는데도 이렇게 짱짱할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 얘네들이 목말, 분명히 목마를 줄 알았거든요. 목말라 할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아이들이 어제 들여놓으면서 이제 만져보다 보니까 너무 단단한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 사이에 뭐 소나기를 한 번 더 맞았을까 싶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요번 주 월요일인가에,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월요일쯤이었던 것 같긴 한데, 갑자기 여기 중부지방에 소나기 또 내렸었잖아요. 그것도 저녁에, 이제 밤에 내렸어요. 저녁? 저녁이라고 해야 될지 밤이라고 해야 될지. 네. 근데 제가 휴가를 갔다 와서, 어, 에어컨을 지난 주말부터 켜기 시작한 거를 어제 밤까지 계속 켜놨거든요. 안 끄고. 그래서 창문을 다 닫고 있었기 때문에 밖에 비가 왔는지 어쨌는지 저녁에 이제 몰라요. 근데 다른 분들 영상 보면서 막 그 옥상에 이제 이웃님들 막 비 맞아가지고 막 애쓰시는 그 영상을 봤거든요. 그래서 어머, 우리는 비가 안 왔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영상을 봤어요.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 영상 찍어서 막 올리시고 그럴 때 저희도 비가 왔나 봐요. 근데 <laughs> 제가 창문 닫고, 창문을 다 닫고 에어컨을 계속 틀고 있고, 이제 밤이 되니까 밖에 커튼 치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비가 왔는지 몰랐던 거예요. 제, 지금 생각하니까. 왜냐면 열흘 전에 소나기 맞은 게 이렇게 단단할 수 없거든요. 이게 딱 그 물, 물 먹고 물 반응 보이고 한 이틀 막 이렇게 삼 일, 이틀 정도 지났을 때 그 짱짱함 있잖아요. 그게 이 아이들에서 다 느껴지는 거예요. 엄청 단단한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그때 우리가 비가 왔었나 보다. 다른 지역만 비가 온 게 아니라 저희 지역도 비가 왔었는데 제가 모르고 있었던 거죠.
어, 참네. 그래서 맘카페, 제가 이제 가입한 저희 동네 맘카페에서 이렇게 글을 보다 보니 그때, 어, 비가 좀 내리긴 내렸었나 봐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비가, 많은 비가 아니었던 것 같고, 음, 좀 소나기가 왔었는데 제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소나기를 한 번 더 맞고 이 아이들이 이렇게 짱짱해 있었는데 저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래서 물도 못 틀어줬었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다 괜찮네요. 물도 안 털어줬는데 다 괜찮고요. 모르는 게 약이라고. 비 맞고 또 아 어떡하지 막 이런 거보다 그냥 제가 모르는 상태로 지금 이렇게 지나기 때문에 아이들이 물 줄 아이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다 짱짱해요. <laughs> 이렇게 저도 이렇게 걸이대 철수한 소식을 전하면서 음, 태풍 카눈이 얌전히 지나가길, 조용히 지나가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모두 계신 곳에서 태풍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아참, 제가 음, 여기 얼마 전에, 아 그때 장마 기간에 제가 그 식물등을 샀어요. 장마 다 끝나고 끝나갈 무렵에 생각해보니까 햇빛이 없을 때 식물등을 켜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식물등을 식물 전파사에서 요런 식물등을 샀거든요. 근데 요거 사고 나서 어 이제 장마가 막 끝나고 그리고 너무 더웠잖아요. 그래서 저거를 켤 일이 없었는데 저거를 오늘, 오늘 개봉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음, 식물등을 한번 켜줘 봐야겠어요. 자, 오늘도 어, 다들 어, 태풍 피해 없으시길 바라볼게요. 어, 계신 곳에서 안전하게 어, 태풍 잘 지나가기를 바라봅니다. 건강 잘 조심하시고요. 어, 태풍 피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